안녕하세요. 우리 제주충신 유치부 친구들, 가족 여러분. 오늘은 칠월 이십오일 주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충신교회 유치부 예배 주일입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게 되어 조금은 아쉽게 되었지만 우리 친구들 마음과 생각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할 준비 모두 되셨나요? 그러면 단정하고 마음의 준비가 잘 되어 있다면 우리 그러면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도록 할까요? 모두 모여주세요. 무릎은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살짝 감고, 하나님, 우리 친구들 더운 여름 가운데 잘 버티고 잘 이겨내고 있어서 정말 대견해요. 마스크 쓰고 불편할 때라도 잘 지나고 있어서 정말 잘하고 있다고 하나님 칭찬해 주세요. 무엇보다 마음 가운데 평안한 마음 주고 또 씩씩한 건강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친구들 건강하고 씩씩한 마음으로 하나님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 영광 받아주세요. 우리와 함께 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 신나는 찬양과 율동 하나님께 올려드릴까요? 우리 친구들 준비됐으면 전도사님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아멘 하고 준비해볼까요? 준비됐나요? 그러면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 찬양 선생님.
너와 나의 모습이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와, 잘한다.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옆 친구에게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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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은혜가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우리와 함께하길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laughs> 아멘. 와.
찬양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우리 살아가게 하시네.
찬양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우리 살아가게 하시네.
십자가에서 구원하셨네. 생명을 주셨네. 예! 찬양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우리 살아가게 하시네. 예수님 찬양해.
찬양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우리 살아가게 하시네.
십자가에서 구원하셨네. 생명을 주셨네. 예! 찬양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우리 살아가게 하시네. 찬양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우리 살아가게 하시네. 예수님 찬양해. 헤이 헤이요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이 강물처럼 흘러. 헤이 헤이요 강물처럼 흘러 모두를 살리네.
출렁출렁 넘실넘실 닿는 곳마다 생명이 살아난다. 좋다 좋아 덩실덩실 기쁨이 넘쳐난다.
헤이 헤이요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이 강물처럼 흘러. 헤이 헤이요 강물처럼 흘러 모두를 살리네. 헤이 헤이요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이 강물처럼 흘러. 헤이 헤이요 강물처럼 흘러 모두를 살리네.
출렁출렁 넘실넘실 닿는 곳마다 생명이 살아난다. 좋다 좋아 덩실덩실 기쁨이 넘쳐난다.
헤이 헤이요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이 강물처럼 흘러. 헤이 헤이요 강물처럼 흘러 모두를 살리네.
꽃잎처럼 살랑살랑 나무처럼 쭉쭉 싱글벙글 나처럼 생기가 넘쳐요. 하마처럼 크게 치타처럼 싱싱생생 우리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개미처럼 영차영차 상어처럼 흥황흥황 싱글벙글 나처럼 생기가 넘쳐요. 제비처럼 슝! 슝슝! 플라밍고 지그재그 우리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눈을 감고
눈을 감고 마음속에 하나님을 그려봐요. 나의 생각 나의 마음 하나님께 말하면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예쁘게 자리에 무릎을 꿇고 앉아서
눈을 감고 마음속에 하나님을 그려봐요. 나의 생각 나의 마음 하나님께 말하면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 루디아 이야기예요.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 말씀. 여기는 빌립보예요. 빌립보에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일을 들어본 사람들도 없었어요.
예수님의 제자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이곳에 왔어요. 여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없군. 어떻게 해야 예수님을 전할 수 있을까? 오늘은 안식일이니 하나님께 기도하러 가야겠어. 바울은 강가로 갔어요. 강가에는 사람들이 모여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었어요. 이 사람들 중에는 루디아도 있었어요. 뚜벅뚜벅 바울이 가까이 가보았어요. 사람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기도를 끝내자 바울이 말했어요. 예수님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바울의 말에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바울이 힘있게 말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바울의 이야기를 듣고 있던 루디아는 큰 감동을 받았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었어요. 루디아가 바울에게 다가가 말했어요. 예수님에 대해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저도 예수님을 믿겠어요. 그리고 예수님처럼 살겠어요. 드디어 빌립보에 처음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생겼어요. 바로 루디아예요. 집으로 돌아간 루디아는 가족들에게 말했어요. 오늘 바울이라는 사람을 만났어요. 그분이 예수님에 대해 알려주었어요. 예수님을 알게 되어서 정말 기뻐요. 루디아는 더 힘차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루디아의 말을 듣고 가족들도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바울은 예수님을 믿게 된 루디아와 그의 가족들에게 세례를 주었어요. 이제 루디아와 가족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예수님의 제자 루디아는 시장에서 자주색 옷감을 팔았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의 제자 루디아는 시장에서 옷감을 팔면서도 손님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바울, 저희 집에 오셔서 편히 쉬세요. 맛있는 음식도 드세요. 여기에서 예수님을 전하세요. 또 필요한 것이 있으면 말씀하세요. 예수님의 제자 루디아는 옷감을 팔아서 번 돈으로 바울을 도와주었어요. 루디아의 섬김으로 바울은 힘을 얻었어요. 그리고 더 힘있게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여러분, 우리 집으로 오세요. 함께 예배해요. 예수님의 제자 루디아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자기 집으로 초대했어요. 루디아의 섬김으로 사람들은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던 빌립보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이렇게 빌립보에 교회가 생겼어요. 루디아는 예수님을 믿으며 예수님의 말씀대로 섬기는 제자예요. 우리도 루디아처럼 섬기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요.
우리 친구들 설교 말씀 귀 기울여 잘 들었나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마음들을 계속해서 지켜나가는 한 주간 잘 지내도록 하세요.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일에 또 만날 텐데요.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찬양하며 예배를 마치겠어요. 두 무릎은 꿇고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함께 찬양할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십오 일 주일에 해당하는 예배 공과 키트 진행할 텐데요. 아직 끄지 마시고 동영상 보면서 말씀 들었었던 내용 기억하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그러면 동영상 틀어주시고요. 우리 다음 주일에 또 만나요. 안녕. 샬롬 샬롬.